메타인지 큐! 호기심 갖기. 비가 오면 왜 우산을 써야 할까? 우산을 쓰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우산은 왜 젖지 않을까? 메타인지 온! 탐구하기.
비가 오는 날 우산을 쓰지 않으면 머리카락과 옷, 신발이 다 젖게 돼요. 방수가 되는 우산을 쓰면 비에 젖지 않을 수 있어요.
방수가 뭐야?
방수란 물에 젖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이에요. 머리카락, 옷, 종이, 천 등은 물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어 쉽게 젖어요. 하지만 옷, 종이, 천 위에 얇은 막을 씌워 물을 막으면 젖지 않아요. 우산을 쓰지 않으면 머리카락, 옷, 신발이 물에 쉽게 젖어요. 우산이 물을 막아줘서 머리카락, 옷, 신발이 물에 젖지 않아요.
아하, 방수가 되면 물에 젖지 않는구나. 메타인지 온! 경험하기.
물에 젖지 않는 방수비 옷을 만들어요. 준비물, 안다 인형, 친구 인형, 비옷, 끼우개, 스포이트, 물받침. 안다 인형과 친구 인형을 끼우개에 끼워요. 비옷 한 개를 크레파스로 색칠해요. 다른 비옷 한 개는 사인펜으로 색칠해요. 안다 인형과 친구 인형에 비옷을 입혀 물받침 위에 놓고 스포이트로 물을 뿌려요. 크레파스를 칠한 비옷은 종이에 얇은 막이 씌워져 젖지 않아요.
방수되는 물건은 또 무엇이 있을까?
우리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방수 물건들이에요. 비옷. 비옷을 입으면 옷이 물에 젖지 않아요. 장화. 장화를 신으면 발이 물에 젖지 않아요. 방수 가방. 방수 가방 안에 물건은 물에 젖지 않아요. 텐트. 텐트 안에 있으면 비를 피할 수 있어요.
메타인지 up! 확인하기.
물에 젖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은 무엇인가요?
방수는 물에 젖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이에요.
비 오는 날 옷이 젖지 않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비옷과 우산은 비 오는 날에 옷이 젖지 않도록 해줘요.
비 오는 날의 풍경을 담은 비 오는 날 파리의 거리. 우산을 쓴 사람들이 그려진 이 그림은 구스타브 카유보트란 화가가 그린 비 오는 날 파리의 거리예요. 물에 젖은 거리와 회색빛 하늘, 그리고 빛에 반사되어 반짝이는 땅에 고인 빗물 등 비 오는 날의 모습이 보여요. 비가 오는 날에 파리 시민들은 우산으로 비를 피하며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카유보트는 시민들의 모습과 풍경을 사진으로 찍은 것처럼 사실적으로 그렸어요. 순간의 모습을 즉석 사진처럼 보이게 하려고 그림 오른쪽 끝에 사람을 의도적으로 반만 그렸어요.